안녕하세요. 무협 전문 채널 위소협입니다. 이번 시간에 다룰 내용은 웃음과 감동이 있는 주성치의 대표영화 BEST11입니다. 재밌겠죠? 그럼 시작합니다. 소림축구. 네, 지금 중국의 한심한 축구 수준을 본다면 주성치의 희망사항을 담아서 만든 작품이 아닌가 생각되는데요. 오버스러운 축구와 소림무공의 접목, 그리고 그에 대항하는 약물 집단의 축구 결승전, 화려한 볼거리와 재미가 있습니다. 쿵푸허슬과 함께 요즘 사람들이 가장 많이 알고 있는 작품이라 생각되네요. 구품지마관은 아주 작은 미간 말찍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이 작품은 포청천의 개그 오마주 작품으로 무식하고 능력 없는 주성치가 관리직을 돈으로 산 뒤 부패한 관리로서 살다가 자리에서 쫓겨난 뒤 개가 천선하고 이야기 속 큰 범죄를 해결한 뒤 자리에서 은퇴하여 가게를 차려 대박을 내는 내용이며 종려시의 아름다운 리즈 시절의 모습을 볼 수 있는 작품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요즘 이들이 가장 많이 주성치를 아는 작품은 쿵푸허슬입니다. 주성치식 코미디에 여러 과장된 CG를 적재적소에 섞어주어 역시 주성치의 작품은 재밌다라는 평을 듣지요. 막대사탕의 상징적인 표현이나 여러 김용무협 속 무공들의 패러디도 정겹고 참신하고 좋았던 것 같습니다. 요샌 왜 이렇게 못 만들까요? 이력지와 함께 연출한 작품인 식신은 처음에는 전형적인 악당 요리사였다가 뒤통수를 맞은 뒤 알거지가 된 후 진정한 음식 요리를 깨우쳐 머리가 희게 새고 불도장 요리 대결에서 반칙으로 인해 위기에 몰린 상황에서 눈물의 청경채 덮밥 아면 소원반을 만들어 기사회생하는 그런 재밌는 내용, 신조협력 크리, 그리고 망문이의 틀니, 나중에 성형해서 예뻐진다는 설정도 재밌었습니다. 이 작품도 정말 좋았네요. 당백호점추향은 역시 영혼의 제작자 이력지와 함께 제작한 작품입니다. 이력지와 제작한 영화는 상당히 많습니다. 그 중에서도 명작이 상당하죠. 이 작품은 실제 당인을 모티브로 하여 제작한 것으로 리즈 시절의 아름다운 공리를 볼 수 있는 작품으로 깨알 같은 개그씬과 해피엔딩한 결말로 재미를 주는 작품입니다. 인터넷에서 다시 보니 선녀 같다는 짤로도 정말 유명하지요. 당시 히트였던 007 시리즈를 패러디한 작품입니다. 이 영화는 원영이의 거꾸로 나가는 청개구리 총에 당하는 그 짤로 인기가 많았던 작품으로 주성치의 대표적인 코미디 영화이기도 합니다. 바로 앞사람도 제대로 못 쏴서 칼을 애용하는 허당 007 주성치와 아름다운 원영이의 스파이물을 재밌게 감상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주성치의 대표작 중 하나입니다. 승진을 위해 어쩔 수 없이 교복을 입고 학교에 가야 하는 위장 학생이 되는 내용이죠. 학교 안에서 일어나는 온갖 소동과 컨닝쇼, 영혼의 파트너 오맹달과 장민의 코믹쇼가 정말 재미있죠. 이 영화도 강추입니다. 주성치의 지왕 시리즈는 다 재밌습니다. 생각해보면 파괴지왕과 희극지왕만 생각이 나는데 희극지왕은 지왕 시리즈의 완결판 같은 느낌으로 B급 코미디를 만든다고 했으나 중간중간 나오는 감성 장면들은 S급 명작이라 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작품입니다. 그 시절 아름다운 장백지의 모습도 함께 보실 수 있어서 좋죠. 주성치의 첫 코미디 주연작으로 꼭 봐야 할 작품입니다. 원래는 도신의 패러디작이었지만 흥행으로 정식 도성 시리즈도 제작됩니다. 영혼의 파트너라 할 수 있는 오맹달과 장민, 그리고 오군녀도 등장하는 작품이죠. 장민의 매력적인 눈빛과 여타 배우들의 소소한 코믹 연기들이 정말 매력적입니다. 네, 대망의 1위는 주성치의 서유쌍기입니다. 축하합니다. 네, 마지막 장면이 너무나 감동적이었던 웃음과 감동을 동시에 주는 주성치의 역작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주성치의 그녀라 할 수 있는 주인과 막문이가 함께 나오는 작품이며 실제 연인이었던 주인이 자아를 주성치가 지존보, 손오공을 연기하며 주성치와 닮은 남자의 혼으로 잠시 들어가 키스를 하게 하여 자신은 이루지 못했던 사랑을 대신 이루게 하고 자신은 히히덕거리며 삼장 일행과 함께 서역으로 가는 모습 정말 꼭 보셔야 합니다. 월광보합 선리기연 순으로 꼭꼭! 이렇게 10위부터 1위까지의 순위를 알아보았습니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합류할 최후의 작품은 과연 무엇? 네, 마지막으로 합류할 작품은 녹정기 시리즈입니다. 위소보로 변한 주성치의 입담은 과연 찰떡궁합이라 아니할 수 없는데요. 이 작품의 성공을 토대로 드라마 소보여 강의 2000이 제작되기도 했었죠. 아직도 주성치가 그 말빨로 오배를 열받게 하는 그 코믹한 장면이 생각이 나네요. 구숙정, 임청아, 장민, 원결영, 이가흔 등등 미녀 군단도 생각이 나고 말이죠. 이상으로 주성치 끝났다, 이거다! 주성치 영화 BEST11의 내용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으셨나요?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모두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